인도하리라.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내 눈물 다 씻고 늘 찬송 부르리. 저 임마누엘 주 앞에, 저 임마누엘 주 앞에 나 영광 누리리, 나 영광 누리리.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 능력 나 잠잠히 믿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잠잠하게 주를 보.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우리 시간 다 같이 자리를 하셔서 우리 찬양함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빛나는 왕의 왕, 영광의 주님, 온 땅 기뻐하라, 온 땅 기뻐하라. 광채의 옷 입고 어둠은 물리쳐 저 원수는 떠내, 저 원수는 떠내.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영원한 주의 주, 시간의 주관자, 영원한 주의 주, 시간의 주관자, 알파와 오메가, 알파와 오메가, 삼위의 하나님, 아바 성령 예수, 사자와 어린 양, 사자와 어린 양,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How great is our God? How great is our God? Sing with me, how great is our God? And all we see how great, how great is our God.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멘. 온 만물을 창조하시고 알파와 오메가 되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 동안 우리를 지켜주셨다가 오늘 거룩한 복된 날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하며 찬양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예배가 영과 진리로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주인이, 나의 왕이 오직 하나님 한 분만, 한 분이심을 고백하는 복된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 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께 영원 무궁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돌리세. 아멘. 교독문 삼십칠 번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시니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려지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리에 앉으셔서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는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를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제일준 안수집사님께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났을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일주일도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아 무사히 지내다 이 자리에 돌아와 다시 주님께 찬양하고 말씀 들을 수 있는 시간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생각해보면 많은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났고 뭔가를 얻어 기뻐하기도 하였고 또는 뭔가를 잃어버려 슬퍼하기도 하였습니다. 지난주에 아직 발생하지 않은 일과 보이지 않았던 일들을 오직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을 따른 노아에 대하여 배웠습니다. 세상의 조롱과 비난 속에서도 그의 길은 견고했고 그런 노아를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큰 홍수에서 살리심을 받았습니다. 오늘도 그 믿음으로 일주일을 시작했고 우리를 어여삐 여기셔서 기쁨의 순간에 우리를 칭찬하고 격려하셨으며 슬픔의 순간에 우리를 위로하고 함께 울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린 감사함으로 오늘 다시 한번 소리 높여 주님께 영광 돌리며 찬양을 했고 오늘의 말씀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시작되는 하루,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항상 느끼는 하루, 이로 인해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함을 느끼는 이 반복되는 삶이 우리에게 항상 임하기를 진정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은 팔월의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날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부터는 아이들이 방학을 마치고 학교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고자 합니다. 주일학교, 학생부, 청년부, 이 모든 아이들이 교회에서 풍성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며 생각과 마음이 견고해지는 성숙한 아이들이 되게 하시고 성령님 안에서 형언할 수 없는 참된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